안녕하세요 여러분. 시 읽어주는 남자 뒷북입니다. 단 한 편의 시라도 당신에게 가닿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시집은 신해욱 시인의 시집 syzygy입니다. 출판사는 문학과지성사입니다. 타임라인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무언극. 이제 그만하자. 그는 매번 똑같은 얼굴을 하고 내 앞에 나타나 이렇게 말을 한다. 순서를 기다려 가성으로 애원을 한다. 그래, 나는 그의 말을 따르고 싶었다. 이제 그만하자. 그가 뱉은 말에 뼈들이 흩어져 있는 무언극 속으로 들어가 내가 하지 않은 어떤 것을 후회하고 싶었다. 뼈가 없는 영혼처럼 모로 누워 다음과 다음 다음과 그 다음을 미리 기억해두는 연습을 하고 싶었다. 기꺼이 되돌아가고 싶었다. 그의 옷을 덮고 개꿈을 꾸고 싶었다. 그만하자. 이제 그만. 그의 이야기 속에서 나는 자꾸 페이스를 잃는다. 시험에 든다. 나는 내 실수의 깊이를 헤아릴 수가 없다. 있었던 것과 있었을 것과 있을 수 있는 것을 구분할 수가 없다. 대본을 읽고 나는 그만 아름다움에 오염될 수밖에 없다. 개의 자리. 검은 개가 똥을 먹었다. 검은 개의 혓바닥이 나의 영혼을 핥았다. 검은 개의 눈이 나를 피했다. 그것이 일종의 사랑이어서 나는 슬프고 더러웠다. 추문이 깊었다. 태어날 때부터 지닌 비밀을 개와 나눌 수는 없었다. 포즈. 인간의 마음이 주렁주렁 달린 나무처럼 그는 내 앞에 우뚝 서 있었다. 그는 양말이 젖어 있었다. 나는 얼굴을 들 수 없었다. 젖은 양말이 더욱 젖도록 물을 많이 주며 우리의 미래에 잠겨야만 했다. 썩은 마음이 주렁주렁 달린 나무처럼 그는 속이 흘러나오겠지. 그가 흘린 것들을 개처럼 핥으며 나는 이해심을 구걸해야겠지. 염치를 불구하고 희죽희죽 나도 진심을 흘려야겠지.
우리의 미래에서 그는 발을 뺀다. 그는 내게 키에 맞는 포즈를 요구한다. 분무기로 나의 얼굴에 물을 뿌린다. 나의 멱살을 잡고 흔들며 두 번, 세 번 흔들며 어떻게 나무를 사람의 마음으로 설득할 수가 있겠소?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소? 내가 감춘 것들 돌려줄까? 아니, 나눠줄까? 고무장갑을 낀 손으로 나는 나의 얼굴을 안타깝게 쓰다듬어 본다. 그렇게 웃지 마라. 우리나라에서 그런 건 나이롱 미소라고 부르지. 물보다 붉다고 하지. 검은 느낌처럼 그린 흰 것들처럼 머릿속으로 내려와 스르르 녹아버리지. 돌아갈까? 아니.